한우 가격 폭락에다 생산비 급등으로 한우 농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소를 키워도 적자만 느는 현실에 농촌의 지속 가능성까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김형준 기자가 한우 농가를 찾아가 봤습니다.
경북 봉화에서 소 130두를 기르는 이상식 씨. 이 씨가 사랑으로 소농사를 지어온 지도 50여 년이 됐습니다.
눈이 얼마나 선해요. 얘들은 사랑을 주는 만큼 반응을 해요.
하지만 최근 한우 가격이 폭락하면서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현재 소값은 손익분기점에도 한참 못 미치는 수준. 제동 없는 가격 하락에 놀란 영세 농민들의 투매까지 이어지며 값은 더 떨어졌습니다.
가장 쌀 때가 138만 원까지 떨어졌어. 그렇게 되면은 손익분기점에서 약 한 90만 원 정도가 낮다는 이야기거든요.
천정부지로 치솟는 사료값에 농민들의 한숨은 깊어집니다. 조사료나 배합사료 할 것 없이 값이 올랐고 축사에 깔아주는 수피값도 톤당 4만 원가량 올랐습니다. 설상가상 운송비까지 올라 조달조차 쉽지 않습니다. 전국 한우협회에 따르면 지난달 송아지 평균가는 246만 원, 경영비를 빼면 소를 키울수록 123만 원씩의 소득 적자가 발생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의 밥상 물가에서는 체감이 되지 않는 현실에 농민들도 안타깝고 답답할 뿐입니다.
농민들이 힘쓰고 노력하면은 작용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인데 도매시장을 딱 떠나고 나면 농민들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도시에서 송아지를 지원하고 농촌이 길러 안전한 소고기와 좋은 퇴비를 만드는 가농소. 선순환적인 모델로 지유 킬로그램당 2만 3천 원씩이 보장돼 버팀목이 돼주고 있지만 현 상황엔 역부족입니다. 농민들은 당면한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가 나서 암송아지를 수매하고 고기소로 유통하는 등의 대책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소값 폭락이 보여준 농촌 지속 가능성의 위기입니다. 체감되는 대책 없이는 농촌이 유지될 수 없다는 우려와 함께 농민들은 시간이 없다고 말합니다.
대한민국 농업을 이끌고 있는 핵심 나이대가 60대 후반에서 70대 초반이거든요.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소비자분들이 정말로 그 한국 농업이 없어지지 않도록 기능해 주시기를 참 고대하고 있어요.
cpbc 김형준입니다.